이번에는 ICT 트렌드를 소개해드리는 ICT월드 시간입니다.
IT 칼럼니스트 이호훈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이야기 해볼까요?
예, 오늘은 좀 여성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만한 그런 트렌드를 한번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바로 그 스마트 뷰티, 화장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물론 요즘에 남성분들도 간단한 화장품 쓰신 분들이 많이 계시긴 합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여성들을 위한 카테고리로 여겨지고 있죠. 이 IT 산업과 뷰티 산업이 무슨 연관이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좀 계실 텐데요. 여기에는 좀 숨겨진 속사정이 있습니다. 최근 이 한국산 화장품, 일명 K-뷰티가 해외 시장 진출에 성공한 것은 잘 아실 겁니다. 2015년 생산액이 무려 10조 원을 넘어섰다라고들 하는데요. 세계 뷰티 시장이 2020년까지 매년 6.4%, 약 6,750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이유도 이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 시장이 좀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산업이 성장하다 보니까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고요. 또 그 소비자들의 욕구도 굉장히 다양해지다 보니까 이 다양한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다른 산업과 좀 융합을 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IT와 뷰티가 어떻게 연관성이 있고 어떻게 융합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예.
IT 산업과 뷰티 산업 어떻게 융합되고 있는지 좀 전해주시죠.
거의 모든 분야에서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셔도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제품 개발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생산, 유통, 홍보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분야가 지금 바뀌고 있는데요.
예.
먼저 개인들이 화장품을 고르고 사는 방법이 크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광고나 아는 사람의 추천을 통해서 화장품을 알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매장을 방문하거나 아니면 통신 판매, 방문 판매하신 분들에게 화장품을 사는 것이 좀 일반적인 형태였는데요. 최근에는 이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고 동영상이나 블로그 리뷰를 통해서 확인한 다음에 온라인 쇼핑으로 주문하는 것이 점점 일반적인 형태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불리는 밀레니얼 세대, 그러니까 90년대생들이 점점 성장하면서 이렇게 쇼핑 형태가 바뀌고 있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국내 인기 화장품 리뷰어인 C님 같은 경우엔 유튜브 구독자 숫자가 100만 명이 넘습니다. 또 중국에서는 왕홍이라 불리는 인터넷 스타들이 좀 급부상하면서 이들이 만들어내는 시장 규모가 한 1,000억 위안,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176조 규모에 이른다는 분석도 나온 적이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화장품 업계의 마케팅도 인터넷, 그중에서도 이 동영상 리뷰에 좀 집중되고 있는데요. 뷰티 유튜버, 여기서 유튜버는 유튜브에 동영상을 찍어서 올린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들과 협업을 진행하거나 아예 이들의 이름을 내걸고 신제품을 만들어서 팔기도 합니다.
예, 인터넷에 이런 영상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나라 여성분들 다 화장품 전문가가 될 것 같기도 해요.
예. <laughs>
자, 근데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같은 것도 많이 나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이 화장품 회사들이 만든 것부터 시작해서 이 가상으로 화장을 해볼 수 있는 앱까지 굉장히 다양한 뷰티 앱들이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것은 글로우픽과 언니의 파우치입니다. 먼저 글로우픽은 실제 화장품 소비자들의 리뷰를 모아서 어떤 랭킹을 정해서 보여주는 앱인데요. 방대한 화장품 데이터베이스와 더불어서 50만 건이 넘는 리뷰가 좀 자랑거리입니다.
예.
이 앱에 대한 이용자 리뷰를 보면 보통 사람들을 위한 화장품을 잘 추천해준다 라고 하네요. 반면 이 언니의 파우치는 모바일 커뮤니티에서 시작된 앱입니다. 지금은 일반인들의 화장품 리뷰와 화장 팁, 쇼핑 정보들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가입 시 본인의 피부 타입과 나이, 선호 브랜드를 확인해서 개인 맞춤형 뷰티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앞서서 사용자의 경험도 바꾼다고 했는데 이거는 어떤 의미를 말하는 걸까요?
예. 포켓몬고로 유명해진 이 증강현실 기술이 이미 좀 오래 전서부터 화장품 업계에서 사용하고 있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어,
실제로 한 50여 개가 넘는 화장품 회사가 이미 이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굴 사진을 찍어서 다양한 색상의 립스틱을 칠해본다거나요, 아니면 아이섀도우를 미리 발라본다거나 하는 식으로 말이죠.
예.
또는 머리 염색을 가상으로 해준다거나 눈가 주름살이 14% 감소했을 경우 어떤 모습이 되는지를 미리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음,
지금 영상에 나오는 앱은 이제 라크미라는 앱으로 인도 지역을 중심으로 약 500만 명이 다운받은 그런 앱입니다.
예.
태블릿 PC 화면을 아무런 화장이나 미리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일종의 마법의 거울로 바꿔주는 앱인데요.
음,
저렇게 좀 화장이 됐군요.
예, 색깔 바꾸면 저절로 얼굴에 다 반영이 됩니다.
화면에서. 예, 예.
이렇게 현실에서는 하기 힘든 여러 가지 화장 경험들을 가상으로 해봄으로써 자신에게 잘 맞는 스타일을 찾아낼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초창기에 스마트폰 사진 찍어서 펜으로 낙서해서 그거 사진으로 만들었던 거에서 더 나아가서 이렇게 증강현실이 화장품 뷰티 업계에 널리 쓰이고 있는 건데요.
예.
이제 직접 화장할 때도 이런 게 유용할 것 같아요.
실제로 예전에 아예 자동으로 얼굴에 그 화장을 입혀주는
예.
음.
그런 3D 프린터 컨셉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아, 예, 예, 예.
네네.
근데 실용화되지는 못했죠. 좀 현실적인 대안이라면 그 심플 휴먼사에서 나온 센소 미러 프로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8인치의 원형 화장 거울인데요.
예.
다양한 센서가 달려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앞에 앉으면 자동으로 화장 조명을 켜주고요. 원하는 상황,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무실이나 이 방에서 볼 때 화장이 좀 달라 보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맞춰서 그 해당 상황에 맞는 조명색을 비춰서 보여줍니다.
예.
또 아마존 에코와 연결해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일종의 사물 인터넷 제품인 셈이죠. 하지만 가장 좋은 것은 필요할 때 저 가운데 부분이 툭 앞으로 튀어나와서 얼굴 한 부분을 한 5배나 10배로 확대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하네요.
예.
또 화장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화장품 회사 로레알에서는 올해 CES에 웨어러블 패치를 선보였습니다. 마이 UV 패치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피부에 붙이면 스마트폰 앱으로 자외선 노출량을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밖에 눈 밑에 붙여서 좀 미세한 전류를 내보내가지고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도 있고요. 노화 방지용 LED 마스크도 이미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개개인의 피부 상태와 피부색을 따로 측정을 해가지고 맞춤형 화장품을 만들어주는 기기나 서비스도 곧 나올 예정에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뭐 피부나 피부 상태가 예민한 사람들은 이런 맞춤형 뭐 제품들이 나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예,
미리 뭐 색상을 한번 뭐 IT로 본다면 어떤 게 나한테 잘 어울리나 확인할 수 있어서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반대로 뷰티 산업이 IT에 영향을 준 경우는 없습니까?
영향이라기보다는 이 IT 산업이 뷰티 산업의 어떤 아이디어를 차용하는 경우는 좀 있습니다.
음.
특히 웨어러블 제품들은 아무래도 뷰티 또는 패션 산업의 노하우를 이제 빌릴 수밖에 없는데요. 요즘에는 이 문신 형태로 스마트 기기 컨트롤러를 휴대하려는 그런 연구가 이어지고 있는 것은 좀 눈여겨봐야 할 것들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부에 칩을 심어서 보안장치를 대신한다던가 아니면 이 전도성 염료를 이용해서 스마트 기기 컨트롤러를 피부에 인쇄한다던가 하는 것인데요. 얼마 전엔 듀오스킨이라고 피부에 붙인 형태의 스마트 타투가 발표되기도 했었습니다.
예.
또 페이크이긴 하지만 재밌게 봤던 것 중 하나는 이 전자잉크를 몸에 이식을 해서 사용하는 영상입니다.
아,
전자잉크를 몸에 부착해서 스마트폰 보조 화면처럼 사용하는 건데요.
어.
실용화된다면 조금 무섭긴 하지만 재밌는 것도 좀 있을 것 같죠?
예.
아프지는 않을까요? <laughs>
아프진 않습니다.
예. 참 뷰티 업계에도 IT, ICT 기술이 접목이 돼서 참 재밌는 거리 많네요.
네,
자, 지금까지 IT 칼럼니스트 이호훈 씨와 함께 스마트 뷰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